그거 휘두를 수 있어? 아! <laughs> 뭐라는 거야? 어쩌고 저쩌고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 뽑히는데? 이거 누가 박아놨냐? 이 칼을 뽑아야 내가 그거가 되는 거냐고. 어? 뭔가 좀 커진 것 같기도 하고. 와, 찐빵 포크 뽑는 줄? 내 포크 아니야. 이거 내 정수리 아닙니다. 같은 탈모라고. 아! 뭐야? 왜? <laughs> 근데 의외로 잘 뽑히는데요? 슈. 아! 잘 뽑히지만 잘 놓아지는군. 반은 뽑은 것 같은데? 반 뽑았다. 과연 반일까? 뭐? 이 정도 뽑았으면 끝날 때가 돼야지. 도대체 어느 정도로 뽑아야 되는 거야? 가위 갖고 와. 이거 잘라서 가지고 가자. 끝! 솔직히 머리에 포크 뽑는 게 더 낫지 않아? 그건 그냥 뽑하고 뽑히지. 이건 뭐야? 머리털 뽑는 것도 아니고 머리털도 이렇게 힘들게 뽑진 않아. 검이 몇 센치야? 2m는 되겠어. 대테도라는 아주 긴 칼이 있어. 이것도 긴 걸 수도 있지. 아니, 그거 휘두를 수 있어? 아! <laughs> 아, 채팅 읽다 죽었다. 이런 식으로 암살당하는 거야. 채팅 안 읽으면 채팅 안 읽었다고 뭐라고 할 거면서 채팅을 쳐! 와이 칼리버는 없나? 아. 찐빵님 왜 채팅창 안 읽어주세요? 읽고 있잖아요. 와이 칼리버도 이거. 아! 아니, 왜 새끼손가락이 아파요? 기분 탓인가? 마우스 이상하게 잡고 있는데 빵체 공학적 마우스를 샀어야 되는데 인체 공학적 마우스를 사가지고 나 손가락 3개라서 새끼손가락이 아파요. 내 세 번째 손가락! 수수야, 우리 교체하자. 내가 채팅 칠게. 그럴까? <laughs> 야, 무섭게. 아! 아, 미치겠네 진짜. 평범한 검이었으면 뽑았다고 왕이 되겠냐고. 되겠지. 돌에 꽂혀있는데. 이건 지금 뭐 어디까지 꽂혀있는 거야? 멘틀까지 또 꽂혀있는 거냐고. 이 정도면 이누야샤 검 아니야? 장우산 들고 다닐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. 장우산 들고 다니다가 찌를 수도 있다고. 근데 이건 검이야! 잘못 들고 가면 사람이 베요. 자, 뭔가 하늘에서 성스러운 빛이 내려오는 것 같은데? 어디까지 뽑아야 되는 거예요? 지금 죽고 있는 거야? 죽기 전에 엑스칼리버를 뽑고 있는 거야? 뭐야? 내가 지금 선택받은 용사인 거 맞지? 선택을 좀 과하게 받으셨네요. <laughs> 검을 내가 사용하는 게 아니라 구름이 쓰는 거였나봐. 검을 뽑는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쓴다는 착각은 그것은 착각이었구만. 그건 편견이었어? 알았다. <laughs> 어! 어! 뽑았다! 드디어! 미친 이 거지 같은 뭐야? 용사님 타시지요. 아니 근데 검은 안 가지고 가나? 검은 안 가지고 내 검은 아니 저거 그럼 뭐하러 뽑았어? 검 달랑 버려졌잖아. 저거 들고 가야지. 아니 <laughs> 식재료 왔다. 야, 식재료 아니에요. 선택받은 용사예요. 왕 저기 계신다. 뭐야, 내가 왕이 된 게 아니야? 구하기 힘든 귀한. 잠깐만. 왕이시여, 왕이시여. 폐하, 폐하 잠깐만. 깜짝이야. 폐하 가시는 잠깐만. 아니 폐하. 아니 그것까지 바라진 않았는데. 세금을 우선 90%를 걷도록 하겠다. 10%를 주는 거야.
아내다. 자, 파뿌리가 될 때까지 결혼하세요. 뿌뿌뿌뿌. 고맙소 다들. 어머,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? 어머, 어머. <laughs> 어머, 물류. 아이, 아, 침실이 아니었네. 다 깨졌으니 하는 말인데 옵션에서 칼 길이와 무게 조절 가능합니다.